우리는 2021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새해 무한한 소원을 가지고 이미 출발했습니다. 새롭고 희망찬 무한한 가능성의 날들이 우리 앞에 줄지어 오고 있습니다. 태양이 동쪽 하늘에서 솟아오르고 잠자던 대지가 눈을 뜨는 아침이 오는 것처럼 새해가 밝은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품고 새로운 출발이 있는 새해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욥기서 8장 7절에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 속담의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시작은 매우 중요하다는 말이죠. 올바른 출발은 올바른 결과를 가져오고 그릇된 출발은 잘못된 결과를 가져오게 만들어줍니다. 백두산 천지의 못의 물이 동으로 향하면 동해에 이르고 서로 향하면 황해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출발할 때는 한 곳에서 있었던 물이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천리의 먼 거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인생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바른 시작은 행복의 문에 도달하게 되고 잘못된 시작은 불행이란 벼랑 끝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인 괴테는 말하기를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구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단추를 바르게 끼우기 위해서는 첫 단추 끼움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누구나 다 1년을 설계하고 세웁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인데 미래는 미지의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가보지 아니했고 밟아보지 못하였고 체험하지 못한 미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 다 아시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새해를 시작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분야에든지 많은 경험이 있는 이런 노하우를 가진 사람을 가리켜서 전문가라고 부릅니다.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만큼의 전문가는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기뻐하실까? 우리는 연초부터 여기에 한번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좋아하십니다. 믿음 있는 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믿음 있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시며 그 시대에 하나님 쓰시는 사람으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인류의 시조는 아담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이며 전 인류의 믿음의 조상으로 손꼽는 사람은 구약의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입니다. 아브라함은 셈의 후손입니다. 우상 숭배자 데라의 아들입니다. 갈대아 우르의 출신이었습니다. 존귀한 아버지란 뜻으로 아브람이라고 불렀는데 나중에 가서 이름이 개명되면서 열국의 아버지란 뜻으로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이 개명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출생할 당시 갈대아 우르에는 우르 왕조가 번성했고 하나님 떠난 우상 숭배가 흥왕하던 그 지역이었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출생하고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였으나 이미 하나님을 모르는 토착 원주민들이 도시국가를 이루어서 체계적인 생활을 해나가는 그런 이미 지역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해도 이것이 꼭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의 문화의 지역에서 아브라함이 출생했습니다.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가문에서 그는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갈대 우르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가서 결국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기업과 약속 그리고 자손에 대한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육적으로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선민의 최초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는 구약의 선민에 대응하는 신약 선민 교회 모든 믿는 성도들의 조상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말하기를 신약에 와서도 우리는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민족들과 신약 교회와의 연결시키는 선민의 언약의 최초의 체결자로서 길이 기억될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최초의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언약받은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최초의 사람이었습니다. 구속자 그리스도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 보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얻는다. 이것은 장차 아브라함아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너의 후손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땅의 모든 민족과 족속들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너의 후손을 통해서 보내줄 것이다 하는 약속과 축복을 누가? 아브라함이 받았습니다.
100세 얻은 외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불가사의한 하나님의 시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제물로 내어주셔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내신 것에 대한 예표가 되었습니다. 즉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신약에서 하나님께서 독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그 모든 사건과 내용의 예표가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을 드린 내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창조라고 부릅니다. 인간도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 어느 날 출생한 날을 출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 어느 날 시작되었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성도가 갈 하나님의 나라도 이전에 없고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없어졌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며 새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에도 그 어느 날 새 출발들이 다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1년 출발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 계획하셨습니까? 이미 어떤 마음가짐 출발했고, 아니 앞으로 어떤 계획을 더 구체적으로 세워서 어떻게 금년 한 해를 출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말입니다. 어느 누구든지 간에 모두 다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믿음도 내가 생각하는 내 나름대로 주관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성경에 계시된 믿음에 근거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은 바로 성경에 근거한 믿음이어야 됩니다. 내 경험과 내 체험과 내 주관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에 근거한 믿음으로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삼위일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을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홀로 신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과 유기가 있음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사랑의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해주시며 구원을 성취시켜 주시며 내 영혼과 내 삶을 주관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으로 성경 위에 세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내 나름대로의 믿음은 다 세속적인 믿음이지 성경이 하나님 원하는 온전한 믿음은 아니란 사실인 것입니다. 믿음의 주체가 되시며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6.25 때 고문을 당하다가 순교를 당하신 분입니다. 그는 고문을 당할 때 손양원 목사님은 머리를 건들든지 가슴을 지치든지 다리를 건들든지 손을 건드리든지 어디를 건드려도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 예수, 예수 믿으세요. 예수만 나왔습니다. 우리는 어느 부분을 건드려도 성도들은 믿음이 나와야 됩니다. 생각 속에도 믿음, 마음에도 믿음, 인격에도 믿음, 삶 속에도 믿음, 감정 속에도 믿음, 언어 속에도 믿음, 직장에도 믿음, 사업도 믿음, 인간관계도 오직 믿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믿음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으로는 믿음의 말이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이어야 됩니다. 우리들의 행동은 믿음의 행동이어야 됩니다. 왜입니까? 이런 믿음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반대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길을 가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은 삶 속에 부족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원망하다가 사도행전을 도와본 그 원망은 죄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원망이든 어떤 원망이든 나름대로 우리가 원망이 나오든 사람을 원망하든 세상을 원망하든 어떤 원망이든지 그 원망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으로는 이 원망이란 단어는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을 신약까지 갖다가 경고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마가복음 9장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강조가 믿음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능력을 행하시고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나님은 할 수 없는 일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은 누구냐? 믿음을 통하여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능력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있는 것도 없게 할 수 있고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능력을 갖고 계시며, 인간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겨자씨알 만큼 하는 작은 믿음만 가지고 이것이 우리 안에 있어도 이것이 땅에 심겨지면요, 이것이 자라나무가 되고 새들이 깃드는 큰 나무로 성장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 믿음은 아무리 작게 보여도 그 결과가 위대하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 바를 모르고 미지의 땅, 약속의 땅을 향해 들어갔어요. 그러나 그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은요, 이방 사람처럼 가나안 땅 원주민 속에서 섞여 살았는 이런 삶이 살 수밖에 없었다 이 말입니다. 아브라함은요, 그 약속받은 땅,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은요, 수백 년 지난 다음에 여호수아에 의해서 가나안 정복하면서 하나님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여호수아 때 와서 정복 전쟁하면서 그때서 성취가 된 겁니다. 사람이 볼 때는 뭐 날수가 길고 짧고 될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이루어지는 역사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아브라함은 아들을 손자대에 성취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하나님이 성취시켜 주실 것이다. 언젠가는 하나님 성취시켜 주실 것이다. 믿음을 가지고 소망하면서 인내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급하게 굴지 맙시다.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했고 맡겼다고 하면은 너무 내 생각 속에서 급하게 생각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했어요. 새해를 출발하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처럼 좀 소망을 가지고 인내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당대에 성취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더 믿음의 끈을 굳게 잡고 있었다라는 내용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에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의 욥의 인내를 배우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우리가 봄에 어떤 씨앗을 땅에다 파종해 놓고는요, 가을까지 인내해야만이 열매를 거둘 것 아닙니까? 어떤 씨는요, 또 몇 년 있어야 거두어들이는 것도 또 있어요. 아브라함처럼 소망했던 가나안 땅, 하나님 약속한 가나안 땅이 성취 안 되어도 믿음으로 끝까지 바라보는 소망이 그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소망하는 것, 말씀에 약속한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금년에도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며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생각하는 때에 성취가 안 되었다라고 해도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믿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이 이루시는 방법까지 우리는 인내하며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 나는 로마에 가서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사인을 안 주세요. 바울이 급한 나머지 편지를 써서 보냈지요. 로마서가 되었습니다. 후에 가서 바울이 4차 전도 여행 때 그는 잡혀가지고선에 로마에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일이지만 바울의 시간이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의해서 모든 걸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를 하늘 출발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인내의 삶을 통해서 소망 중에 승리하는 성도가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금년 한 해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전진하는 여러분의 삶으로 새 출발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롭게 출발하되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전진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영혼과 삶과 건강과 모든 직업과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계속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현교회를 하나님의 축복 속에 계속 전진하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떠나서는 인간이 새로운 출발하려고 하는 것은 모두 다 수표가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한 뉴스를 봤습니다. 그 바닷가 옆에다가 아주 멋있는 별장과 같은 집들을 지었습니다. 가격도 유럽의 무지 비싼 집들입니다. 근데 어느 날 뉴스를 봤더니 그 집들이 그 주변에 바닷물에 의해서 싱크홀이 되면서 아주 그 마을 전체가 땅으로 폭삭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일부 죽었어요. 일부 다쳤습니다. 여러분, 인간 나름대로 거기에서 별장 같은 집을 짓고 멋있게 바다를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셔가면서 해피한 인생을 살기를 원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싱크홀 때문에 그것이 무너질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가 한번 필리핀을 갔더니 그런 얘기 합디다요. 어느 이렇게 도를 지난데 옆에 거기가 잔디가 있는데 그런 얘기 합니다. 과거에 이게 호텔이 있었답니다. 근데 땅이 꺼지면서 호텔이 땅속으로 몽땅 들어갔답니다. 한 사람도 살아나온 사람이 없죠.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뭔가 기대하는 것들은 대개 보면은 수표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떠난 에덴 동산 실낙원 버리고 말았죠. 하나님 떠나 살았던 노아 당시에 모든 사람들 홍수로 심판받아 심지어는 생명까지 잊어버렸죠. 하나님 떠나서 멋진 문화와 향락 속에 살았던 소돔과 고모라 성은 결국에 잿더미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해서 모든 새로운 삶을 통해서 성공과 노력과 성취와 이 결과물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성과물이든 작은 성과물이든 어떤 성과물이 있으면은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합니다. 난 다른 사도들보다, 베드로보다, 그리고 야고보다, 요한보다 더 수고 많이 했고 복음을 전했고 교회를 더 많이 세운 것은 사실이다. 그 업적은 사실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 바울이 똑똑하고 지혜로웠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요만한 의를 해놓고는 내가 했다고, 내가 했다고, 내가 했다고, 이 사회 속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크든지 작든지 성공했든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었든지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실 분입니다. 그분께 영광을 다 올려드려야 됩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가정을 이루고 민족과 국가와 세계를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야곱도 고향을 떠나 하란으로 향해서 출발했다 나중에 돌아올 때는 가정과 많은 재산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었죠. 요셉이라는 사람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갈 때 떠났습니다. 새로운 출발의 삶이 되었지요. 물론 여기 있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고난의 삶을 살게 되었지만, 그러나 요셉 때문에 야곱의 70명 가족이 애굽에 살게 되었고, 나중에 요셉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형성되는 놀라운 기반을 마련한 사람이 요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새롭게 출발하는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 분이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축복 속에서 전진하는 새로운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결과 여러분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한 하나님, 2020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지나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광이죠. 하나님, 성현교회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2020년 한 해도 잘 지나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다 돌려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한 목사님의 따님이 있어요. 이분이 남편을 의사하고 결혼했습니다. 행복한 나날을 지나는데 이 남편 의사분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돼서 주일날이면 같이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그 따님에게 야, 그래 새벽기도도 나가냐? 수요 예배도 드리냐? 라고 물었더니 아니에요. 우린 주일만 나가고 나머지는 못 나가요. 아버지 목사님이 따님에게 그래갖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많이 드릴수록 좋은 거다. 그래서 의사 남편 보고 수요예배 나가자 그러니까는 아휴, 내가 퇴근을 일찍 하지만 피곤하니까 관두자. 그 부인 되는 그 목사님 딸이 그래? 우리 이혼하자. 나는 하나님 앞에 영광과 예배가 우선이지 내가 행복한 가정, 난 닥터의 아내로서 행복한 삶이 우선이 아니다. 난 하나님께 영광이 우선이다. 이혼하자니까 남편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남편이 부인과 함께 수예배도 나가고 열심히 기도 생활해서 신앙도 엄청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병원도 너무나 잘 되고요. 물질도 풍족하게 받고 장인 되는 목사님 가정 노후의 생활비까지 다 돼가며 살아간다는 간증 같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신앙 안에 새 출발합시다. 믿음으로 새 출발합시다. 이게 우리의 모토가 되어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거기에 의해서 우리가 모든 게 새 출발되어져야 되겠지요. 하나님이 믿음을 좋아하시니까 좋아하는 건 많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가정에 사위가 왔습니다. 사위가 좋아하는 건 뭐든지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위가 음식 좋아하면 음식 잘 고, 사위가 좋아하는 선물 있으면 선물까지 사줄 거 아닙니까? 왜? 좋아하니까, 사랑하니까. 2021년 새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순종하는 모범적인 삶을 삽시다. 소망 중에 인내합시다. 삶의 큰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믿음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금년 한 해 동안 모든 것이 믿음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믿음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